와, 타이어 지긴다 진짜. 이 스티커가 땅바닥에 한번 붙었다가 짝짝짝짝짝짝 떨어지면서 가는 느낌이야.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붙어서 와. 이야, 이거 좀 희한한 기분이네. 하나, 하나, 둘, 셋. 며칠 전에 타이어를 갈아봤습니다. 드디어 <laughs> 간당간당하던 타이어를 미쉐린의 파워 지피 투로 갈았습니다. 어떻게 보면 네이키드인 에스 천에는 조금 과한 스펙의 타이어일 수도 있겠죠. 근데 제가 키로수를 그렇게 많이 일 년에 못하는 데다가 바이크를 몇 대를 이렇게 번갈아 타다 보니까 바이크 한 대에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, 일 년에. 그래서 마일리지가 좋은 타이어를 돈이 아까워서 꼽아 놓는다 하더라도 여름 겨울 여름 겨울 이렇게 사실 이 년만 지나도 바이크 타이어는 경화가 돼서 좋지가 않은데, 마일리지가 너무 좋은 타이어를 타면 오히려 그거를 제가 다 못 쓰더라고요. 그리고 오히려 뒤로 갈수록 타이어 성능은 좀 더 떨어지고 그립력을 많이 잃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뒤로 갈수록 리어가 자꾸 흐르는 듯한 느낌을 조금 받았거든요. 고속 코너를 돌거나 칼국수 길을 지나가거나 한 이 년 정도 지나고 이제 고무가 많이 수명을 다 해갈 때쯤이 되면 뒤에가 기분 나쁘게 이렇게 흐르는 듯한 인상을 많이 받았어요. 그 전에 타이어가 피렐리 로소 코르사 투였는데 특히 그 로소 코르사 시리즈에서 오 쉣 그런 인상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미셰린 파워 지피를 장착하고 코너를 한번 어떤 느낌인지 타이어가, 미셰린 파워 지피는 사실 제가 제대로 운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도 피렐리만 계속 썼거든요. 그래서 한번 테스트차 가볍게 타기 위해서 지금 대관령을 한번 와봤습니다. 아, 오늘 날씨 좋고요. 오, 쉣, 또 뭐. 아, 계속 누워, 씨부랄. 아직 뭐 몇 킬로 타진 않았습니다만, 와, 이게 느낌이, 야, 피렐리랑 또 다른데? 아, 이제 로소 코르사 투가 로소 포 코르사로 신모델이 나왔죠? 그 모델보다는 조금 더 고사양이라고 알고 있는데, 아, 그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 그 제가 아까 얘기 드린 에스천을 탈 때 뒤에가 이렇게 미세하게 미세하게, 와, 씨, 와, 와, 이거 계속 끝까지 돌 것 같은데? 좋았어! <laughs> 어, 와, 이거 뭐지? 와, 알 수 없는 믿음이 생기네. <laughs> 와, 하나도 흐르는 느낌이 안 나네. 와, 타이어 지긴다 진짜. 아, 짝짝 붙어가는데? 우와, 우와. 아직 얼마 안 타보고 이런 얘기 하는 건 좀 섣부를 수 있지만 대관령은 아직까지 기온이 그렇게까지 높은 상태는 아니거든요? 아직 사월이고. 와, 근데 타이어 미쳤다. 우와, 타이어 미쳤다 진짜. 와, 인정. 대신에 지우개겠지? <laughs> 여기까지 탔네. <laughs> 오, 첫 번째 빗금까지 탔네요 그래도. 아, 짱. 타이어 좋다. 제가 지금 에스 천에다가는 아까 보셨다시피 미쉐린의 파워 지피 투를 장착한 상태고요. 알 천 아래다가는 로쏘 포 코르사를 교체를 했는 상태입니다. 어떻게 보면은 뭔가 바뀐 것 같아. <laughs> 그쵸? R차에다가 지피 투를 꽂고 얘에다가 로쏘 포 코르사를 꼽아야 되는데, 레플리카인 알 천 알은 전자장비가 얘보다 훨씬 뭐 좋은 차고 그 타이어로도 이때까지 충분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아무리 엔진과 차대는 구형 알 천, 그러니까 레플리카의 원형을 그대로 따갖고 온 거긴 하지만 서스펜션이 사실 그 R차의 그것에는 미치지 못하는 게 사실입니다. 애초에 레플리카처럼 코너를 타라고 그렇게 세팅되어 나온 바이크가 아니다 보니까 투어도 가고 시내 도심에서 편하게 주행하라고 세팅되어 나온 차다 보니까 서스펜션이 조금 레플리카에 비해서는 무른 게 사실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처음 타이어를 장착하고 나섰을 때는 괜찮은데 그나마 일 년 정도 여름 겨울을 나고 이렇게 한 두 시즌 정도만 나도 아직 마일리지는 많이 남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. 이런 코너길에 오면 뭐 작정하고 코너 타는 게 아니라도 리어가 살짝 살짝 뭐 굉장히 막 크게 슬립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닌데 묘하게 뒤가 흐르는 fishtail 현상이 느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타이어를 조금 신뢰를 못하게 되는 거죠. 어, 돈을 더 아끼기 위해서 엔젤 지티급의 타이어를 만약에 제가 장착하게 되면 아마 십 년을 탈 겁니다. <laughs> 여름과 겨울을 반복하다 보면 타이어가 제 성능을 내기는 사실은 힘들어요. 아시잖아요. 새 타이어를 가지고도 센터에 만약에 이 년 동안 묵힌 새 타이어라면은 고무의 능력치가 현저하게 떨어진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잖아요. 근데 하물며 이미 장착을 해서 바이크 무게에 눌리면서 여름 겨울 여름 겨울 이렇게 반복하고 나면 좋을 수가 없죠 사실. 한 두 해째 될 때쯤에는 코너를 타면 되게 불쾌한 그 뒤가 날리는 듯한 현상을 자꾸 제가 느끼게 되더라고요. 근데 엄청나게 뭔가를 기울여서 바이크 타이어가 한계치에 도, 도래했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그 정도의 느낌이 아니라, 어? 여기서 뒤가 날린다고? 그래서 오히려 에스 천 네이키드에 조금 더 고급 사양의 타이어를 장착해보면 어떨까라는 궁금증이 좀 생겼습니다. 하도 마일리지 얘기가 지우개라고 <laughs> 뭐 그럴 수 있겠죠. 근데 저같이 요즘 타는 한 달에 두 번, 정말 많이 타봐야 세 번 정도 그런 패턴을 가진 라이더들한테는 오히려 그런 파워 지피 투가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저처럼 타시는 분이 계시다면 only 레저 용도로만 어떤 네이키드 바이크를 타시는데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, 여름과 겨울을 반복하면 어차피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정도 마일리지는 필요 없다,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 마일리지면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감히 추천을 드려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정말 확실한 거는 타이어가 쫀쫀합니다.
로쏘 코르사 투나 로쏘 포 코르사랑 그냥 단순 그립력이나 이런 부분에서만 본다면 아, 이거 같은 급의 타이어는 확실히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지간하면 타이어를 거의 끝까지 쓰지 않는 편인데, 왜냐면 못 믿거든. <laughs> 차라리 내 몸이 더 가고 말지. 지피투를 꽂고 나서 아까 전에 제가 타이어를 봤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. 이 정도로까지 내가 눕혔었나? 저도 모르게 이제 엔케이에 대한 타이어에 신뢰가 생긴 거죠. 이게 차이가 그런 것 같아. 눕힌 상태에서 알피엠을 쓰면서 이렇게 가잖아요? 그럴 때 차이가 나는 것 같아. 눕힌 상태에서 알피엠을 써서 나갈 때 그때 바로 이게 뒤가 살짝 날리는 듯한 느낌이 났었거든요. 근데 얘네는 이 눕힌 상태인데 거기서 출력을 써서 나가는데 이렇게 도로를, 와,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, 껌이 붙은 <laughs> 상태에서 나가는 것 같아. <laughs> 거기서 쩍쩍쩍쩍쩍 하면서 나가는 듯한, 스티커 그 왜 점성 있죠, 그게 쩍쩍쩍쩍 붙었다가 떨어지면서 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. 아, 희한하네, 희한해. <laughs> 어, 저도 사실은 이 타이어를 꽂기 전까지만 해도 오히려 지피투 정도 되는 사양은 레플리카에 장착해야지, 아이씨 네이키드는 이건 아, 너무 오반데? 오늘 한번 코너를 타본 느낌에서 말씀드리면 제 선택이 옳았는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바이크 자체가 요즘 최신식의 레플리카처럼 해줄 수가 없는 그런 정도의 사양의 바이크라면 오히려 고급 사양의 저 타이어를 꽂았을 때 약간 모자란 그 부분을 이 타이어가 해결해 주는 듯한 진짜 그런 느낌입니다. 코너에서 에스 천의 서스의 그 불만족을, 야, 이 타이어가 잡아주는 듯한, 개인적인 느낌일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그렇게 느껴집니다. 타이어가 그 모자란 어떤 서스의 느낌을 만족시켜주는 것 같아요. 오, 안녕. 아, 그 느낌이 너무 좋아. 아, 지금도 지금도 어떤 느낌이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스티커가 땅바닥에 한번 붙었다가 짝짝짝짝짝짝 떨어지면서 가는 느낌이야. 어, 진짜 붙었다가 <laughs> 도로에 떠서 가는 게 아니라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붙어서 가. 이야, 이거 좀 희한한 기분이네. 제가 똥손이라 가지고 어떤 기계류를 만질 줄은 몰라요. 제가 만졌다면 다 부서져, 다 박살나. 어지간하면은 기계류나 이런 거를 만지려고도 안 합니다. 하지만 머리가 그렇게 나쁜 머리는 아니라서 이해는 해요, 어떤 메커니즘에 대해서. 그리고 좀 예민한 편이라서 제 바이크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, 이거 진짜 경험담입니다, 센터에서도 의심 안 하는 어떤 그런 부분을 제가 먼저 찾아내는 경우도 왕왕 있었습니다. 이거 혹시 사장님 이거 아닐까요? 에이, 그런 건 아닙니다 했는데 나중에 내 말이 맞아. <laughs> 수술을 못해서 그렇지 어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걸 안다니까. 그래서 이렇게 탔을 때 미세하게 엔진의 질감의 변화라든가 이 타이어의 이 변화라든가 이런 거 조금 귀신같이 감지를 하는 편인데, 아 진짜 이 타이어는 어, 물건은 물건인 것 같네요. 제가 뭐 이 타이어 어디 협찬받고 뭐 돈 받는 것도 아닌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는 없잖아요. 요거 물건이에요, 확실해. 이때까지 제가 에스 천을 십팔 년도부터 샀으니까 횟수로 오 년째를 타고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가장 완벽한 세팅의 에스 천을 지금 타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